얘는 우리 아까 했으니까 좀 빠르게 합시다. 빠르게.
예?
몇 차?
등차.
2차니까 무조건?
등차.
등차. 그럼 AN은 그냥?
2n 마이너스 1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2.
그래. 그럼 얘는 2n? 몇부터?
1부터.
그래. 상수 없으니까 바로. 됐죠? 그럼 잘 봐봐. A의 2K가 궁금하잖아, 이번에는.
절대값 있는데?
아, 일단 2K가 궁금하잖아. 그럼 여기 2K 대입해야지. 그럼 A의 2K는 뭐가 돼요?
4k 마이너스 12.
그러면 절대값 물어봤잖아. 절대값.
네.
그러면 언제 딱 0, 그 음수가 되는지를 보면 되잖아. 양수로 바뀌거나.
3일 때?
근데 잘 봐봐. 3밖에 안 되지. K가 3밖에 안 되잖아. 그치?
예.
그러면 전개가 더 편하죠.
왜 3밖에 안 돼요?
1,
3 넣으면 0이니까.
왜 편하죠?
왜 0만 돼요?
절대값이니까 0이, 그러니까 양수에서 음수 바뀌든 음수에서 양수 바뀌든 그 구간이 중요한 거잖아. 근데 딱 3을 집어넣으면 0이잖아요.
예.
그럼 4부터는 양수지.
네.
그러니까 3개밖에 음수가 없다고. 그러니까 전개하는 게 낫다고 이거를.
두 개 아니에요?
아니, 맞아. 두 개야. 하나는 0이니까. 그럼 1 대입해봐.
야, 뒤져.
1. 여기 1 대입해봐. 그럼 마팔이지.
예.
그냥 2K만 생각한다고 하면 마팔이야. 그 다음은 마사야. 그 다음은 0이야. 그 다음에 다시 그 다음 8 해서 어디까지?
8. 12.
우리 몇 집어넣은 거? 30 집어넣은 거. 30 집어넣으면 120에서 12 빼니까
120.
108.
108 이렇게 되는 거지. 근데 얘를 다 뭐 해라? 절대값 씌우고.
더해래요.
절대값 씌우고 더하는 거야. 절대값 씌우고.
네.
그러면 이렇게 기준을 나누자고. 기준 나누자고.
12 더하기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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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요거 몇 개?
12.
3개. 얘 몇 개 그럼? 전체 30이니까.
100, 100, 100, 105개.
아, 27개.
27개.
야, 여기 3개라고. 야, 30개 더하는 거잖아. 3, 여기 3개면 27개지. 그럼 봐봐. 여기 절대값 씌워서 더하면 어떻게 돼요?
12.
얘는 12야. 그 다음 더하기 얘가 무슨 수열인데?
등비.
등차.
등차잖아. 등차.
아.
그러면 몇 분의? 2분의 항의 개수 몇 개?
뭐였더라?
27개.
27.
처음하고 끝을 아니깐 4 플러스
8.
4 플러스 5.
108.
근데 왜 등차죠?
아, 잠깐 너무
일단 무시. 자, 그 다음에 얘는요. 12 더하기 얘가 112잖아.
네.
112를 2로 나누면
1524.
56.
56. 그럼 27 곱하기 56.
네, 단어 출발.
1524.
와.
아니.
1524.
와, 뭐야? 야, 아니, 야, 씨. 야,